예, 반갑습니다. 창원 지인부동산입니다. 지금 소개할 물건은 점포 임대입니다. 물건 번호는 이공이삼일육, 위치는 의창구 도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이 층 점포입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식당 및 레스토랑, 감성주점 등을 추천합니다. 권리금 및 시설비는 삼천만 원입니다. 참고로 이 년 전에 인테리어비로 일억 육천만 원 투입되었습니다. 임대차는 보증금 이천오백에 월 이백만 원입니다. 면적은 이백팔십일 점 육육 제곱미터, 약 팔십오 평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월 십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창원 지인부동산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물건 정보 검색 가능합니다. 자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물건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향으로는 팔룡동 방향입니다. 동읍 방향, 시청 방향입니다. 주위로 창원 도계 부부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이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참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